저는 경북항공고등학교 항공정비과에 재학 중인 권은산입니다. 저는 이천십구 학년도에 입학하여 이 년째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항공정비사는 항공기 운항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인을 제거하기 위해 비행 전, 후로 항공기를 점검, 정비하는 직업입니다. 쉽게 말해 여러분이 비행기를 타고 출발할 때 활주로에서 손을 흔들어 주시는 분들도 항공기 정비사입니다. 우리 항공기 정비사들은 승객의 안전을 위하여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구촌이 빠르게 발전해 가면서 많은 직업들이 사라지고 동시에 새로운 직업들이 새로 생겨나기도 합니다. 인공지능이 에이알에스 업무를 하고 드론이 택배를 배달하는 등 과거 사람들이 하던 일자리를 기계가 대신하고 있죠. 와이티엔 사이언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미래에 사라질 수 있는 직업은? 이라는 영상을 보시면 앞으로 늘어날 일자리 중 하나가 엔지니어링입니다. 로봇이 쉽게 인간을 대체할 수 없는 일자리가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항공기 정비입니다. 특히 항공기는 자동차보다 복잡한 구조로 인하여 사람이 아니면 대체할 수가 없는 직종입니다. 지금은 생소하게 느껴지는 항공기 정비사라도 몇 년 뒤 미래에는 우리가 자가용 비행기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미래가 펼쳐질 것이고, 그에 따라 자연스럽게 항공기 정비사의 수요도 늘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능력 중심 사회에서 제일 중요한 능력, 즉 항공기 정비라는 능력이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항공기 정비사가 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군대로 가서 항공기 정비사가 되는 방법, 전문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고 되는 방법, 그리고 민항사에 취직하여 되는 방법 등 다양한 방법이 있으나 저는 군생활을 하다가 하사관으로 전환하여 장기 복무를 노리며 나라의 국방에 이바지하거나 전역을 하여 대한항공과 같은 민간항공사에 취직을 할 것입니다. 또한 미래엔 더욱 많은 항공사가 생길 것이고 수요에 따른 공급도 늘어나기 때문에 취직으로 인한 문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학교에 입학 후 항공기 기체, 기관, 장비 기능사를 취득하였고 침투 비파괴 또한 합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토익 또한 삼백 점대에서 오백 점대까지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월 달에는 항공기 산업기사 취득을 위해 과정형 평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학교 학생들이 입학시험, 즉 선발하여 입학하는 학생들이기에 정말 우수하다고 생각하며 시설 또한 국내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실습시설과 기자재들을 갖추고 있으며 선생님들의 열정 또한 식을 줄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직업이 무엇일지 생각도 해보고 앞으로 더욱 치열해질 능력중심 사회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기술은 무엇인가 생각해본 결과 항공정비사라는 직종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한 이러한 이점들과 저의 열정으로 사 차 산업혁명과 능력중심 사회라는 경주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능력중심 사회와 사 차 산업혁명에서 살아남으며 밝은 빛을 발하는 항공정비사가 될 저는 대한민국의 하늘을 책임질 권산입니다.